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시립미술관장 선승혜입니다. 대전시립미술관 넥스트 이공이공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넥스트코드 이공이공은 대전 충남의 청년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특별전입니다. 새로운 예술가를 발견하고 지원하는 것은 보람된 일입니다. 설레는 미래를 맞이하는 기쁨입니다. 새로운 예술가들의 등장은 놀라움을 경험하게 합니다. 행동과학과 정신의학을 가르치는 그레고리 번스 교수는 뇌는 새로움을 원한다. 왜냐하면 새로운 것은 우리에게 도전하고픈 생각이 들게 하기 때문이다. 새로운 사건이란 처음으로 그림을 보는 것, 새로운 단어를 배우는 것, 기쁘거나 슬픔을 경험하는 것과 같은 거의 모든 것이 포함된다. 이러한 여러 활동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핵심적인 특징은 바로 놀라움이다 라고 했습니다. 청년 예술가들이 새로운 등장에 놀라움은 기대감으로 연결됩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유연하게 이끌어가는 청년 예술가들이 재기발랄한 창의력이야말로 미래를 여는 열쇠입니다. 청년 예술가들의 상상력은 미술 감상자들에게 통찰의 시간을 선물합니다. 영국의 정치학자이자 사회심리학자인 그레엄 월러스는 준비된 마음이라는 관점에서 통찰과 관련된 네 가지 단계, 즉 마음의 준비, 잠복기, 자각, 확인을 제안했습니다. 바로 청년 작가들의 작품은 우리 마음속에 잠복해 있던 문제들을 자각하면서 현재를 통찰하고 미래를 대비하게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청년 작가의 작품마다 새로움으로 통찰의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출품의 각고의 창작력으로 전시에 참여해 주신 작가님들께 진심으로 거듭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대전시립미술관 넥스트코드 이공이공 새로움의 향연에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시립미술관 넥스트코드전에 참여하게 된 홍혜림이라고 합니다. 일단 좋은 기회로 또 좋은 분들과 대전시립미술관에서 전시하게 되어 기쁘고 또 어려운 시기에 전시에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인사를 전합니다. 저는 각 다른 세대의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는 생산자들이 특정한 목적을 위해 제작한 이미지와 사물을 작업의 주된 재료로 갖고 있고요. 이것을 개인적인 경험의 기억과 또 공상을 통해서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언어로 다루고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전시립미술관 넥스트코드전에는 금수와 가정이란 두 가지를 매개체로 가지고 열여섯 개 세트의 몸체를 다양한 볼륨으로 만들었는데요. 금수를 새들, 동물들로 번역하여 열여섯 개의 몸체를 은유적으로 연결하는 매개체로 이용했습니다. 또 몸체를 이루는 주 재료는 목재나 시멘트나 돌이나 흙과 같은 혹은 벽지나 페인트나 타일과 같은 물리적인 가정을 형성하는 건축적 재료인데요. 여기에 다양한 발견된 이미지와 사물들이 짜깁기 되었습니다. 저에게 몸은 가정을 인지하는 척도이고 또 경험을 통한 기억과 오래된 공상이 현실과 섞이는 공간입니다. 또 가정은 기억이나 트라우마 혹은 갈망이 기속적, 지속적인 교차와 중복 또 겹침으로 현실에 그대로 나타나 있는 모습이라고 봤습니다. 기억 속 제가 가졌었던 각 가정의 모습들은 가정의 공간 곳곳에 있었던 각 다른 가정 구성원들의 사물과 이미지가 대체하는데요. 이런 사물과 이미지는 저에게 언제나 대상화가 되고 의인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자기중심적으로 모든 기억 프로세스를 작동하여 열여섯 개 세트의 몸체를 제작하였습니다. 이 열여섯 개의 세트의 몸이 각각 다른 모습으로 좁혀지고 또 겹쳐져서 주어진 공간에서 새로운 가정의 모습을 형성하도록 시도했습니다. 특정 사건이 다른 기억과 겹치는 과정에서의 이미지와 사물들을 뒤죽박죽으로 환기해서 개인의 기억 프로세스를 다시 작동시키려고도 시도했습니다. 제 작업에서 타이틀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 재미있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번 전시의 열여섯 개 세트의 몸체 역시 각 열여섯에 붙여진 타이틀이 존재합니다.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이천이십 넥스트코드 참여작가 박종욱입니다. 네, 소개하기에 앞서 먼저 이번 전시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감사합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이번 작업은 수집과 통제라는 이 두 키워드를 갖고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이번 수집이라는 취미 활동과 동시에 저희 상상과 경험을 같은 공간에 채워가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전시 기간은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두 달 정도 진행을 하고요. 어, 이 기간 동안에 미술관에 오셔서 관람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이번 전시의 개최를 기원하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텍스트를 쓰고 그 텍스트를 가지고 영상, 설치 등의 작업을 하고 있는 이정식이라고 합니다. 이번 넥스트코드 이천이십 전시에서는 요코하마 새춤 이천팔, 김무명, 오미키, 그리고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를 녹여서 바른 클린이라는 캔버스 작업 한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코하마의 새춤 이천팔은 요코하마 와카바초 거리에서 이천팔 년도에 사고사한 트랜스젠더 성노동자의 이야기를 다룬 영상 작업이고요. 그리고 김무명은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들의 이야기를 한 공간에서 사물과 음성으로 교차시킨 영상 작업입니다. 오미키는 제가 장애인 활동보조로 일을 하면서 장애인 이용자분 집에서 지낼 때 비, 집 비밀번호를 잃어버렸던 그 경험을, 그 무력감을 음성으로 작업한 거고요. 음, 그리고 클린 시리즈는 제가 먹었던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그리고 이제 폐기 직전에 다른 감염인 분들의 약을 증여받아서 캔버스에 녹여 발랐던 시리즈 중에 한 점입니다. 어, 이번 넥스트코드 이공이공 전시는 제가 대전에서 갖게 되는 두 번째 전시인데요. 그 고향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자란 곳에서의 전시는 특별한 감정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감정이 즐겁고 기쁜 감정만 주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가 살아온 땅에는 좋은 감정들만 배겨있는 게 아니잖아요. 슬픔도 있고 쓸쓸함도 있고. 그래서 이번 전시를 하게 된다는 게 그런 어떤 슬픔, 쓸쓸함을 준 도시에서 내 이야기를 그 땅에 남은 사람들한테 들려준다는 거, 그것 자체가 나에게 어떤 치유의 경험, 치유의 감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넥스트코드 이공이공 전시에 참여하게 돼서 그런 의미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민보라 작가입니다. 이천이십 년 넥스트코드 작가로 선정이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제 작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과거로부터 쌓여온 그리고 현재 지금 이 순간까지의 세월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월이란, 어, 사람들로부터 쌓여온 세월, 그리고 자연으로부터 쌓여온 세월을 현재라는 경계선 위에 서서 바라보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작업은, 어, 한국화의, 어, 한국화가 가지고 있는 다만 먹과 그리고 엘이디라는 현대적인 소재의, 어, 조합을 통해서 작품을 표현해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실험과 시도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작품 내부적으로도, 어, 다양한 연결 요소를 연결을 해보고 있고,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전시 공간을 활용하여서, 어, 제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 시너지와 에너지를 더 확장시켜서 보는 이들에게도 좀 더 가깝게 다가가고자 마-, 항상, 어, 많은 실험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넥스트코드 전시에서는 제 작업인 세월을, 어, 좀 더, 어, 기존보다 심, 심도 있고 깊이 있게 그리고 집중적으로, 어, 작업을 하였는데요. 어, 제 작업을 관람하시면서 세월을 걸어보시, 걸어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넥스트코드 전시를 준비하면서, 어, 작품으로, 작품으로도 작가로서도, 어, 깊이 있게 성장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가 너무 확산이 되어서 좀 안타까운데, 어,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모든 생활의 삶에서도 그리고, 어, 미술계도 더 그 전보다 더, 어, 좋은, 어, 활성화가 되고, 어, 긍정적인 바람이 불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사에 관심이 많은 설치미술 작가입니다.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지만 주로 패브릭이 두드러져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당신의 요정을 찾아는 마칭과 허수아비라는 소재를 가져와서 소중한 것을 수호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작업이에요. 그 중에 저는 패션 산업에 의해서 불필요하게 소비되고 있는 동물들을 떠올리면서 작업했어요. 악어, 밍크, 라쿤 등의 희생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작업도 있었고, 그러한 인간의 이기심, 어리석고 뒤틀린 정복 욕구를 드러내는 작업도 있었어요. 이것들이 한데 모여 먼 하늘을 바라보는 대형을 이룹니다. 아무래도 추상적으로 대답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단수보다는 복수에 집중하는 편이에요. 기이하거나 또는 용감한 주인공 하나보다는 제멋대로 각자 움직이고 있는 집단에 좀 더 관심이 가요. 다른 하나는, 음, 일상 속에서 아니면 광고나 매체에서 이미지로 볼 수 있는, 어, 욕망이 투영된 사물들이 자주 등장하는 것 같아요. 거시적으로 설정할 때는 휘두를 수 있는 막대기 형태를 가진 모든 사물, 음, 미시적으로는 절대로 소유할 일이 없을 것 같으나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하면서 탐미하는 오트쿠튀르 드레스 같은 사물도 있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작가가 표현하는 세계는 정말 표현하고 싶은 것 외엔 모든 것을 삭제시킨 상태가 아닐까 싶어요. 실제 세상은 시끄럽고 생각보다 폭력적으로 단순하잖아요. 그런 일상 속에서 전시를 보는 것은 주관적으로 편집된 개인의 제한이 될 수 있고 일상의 틈을 주는 하나의 영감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저는 작업을 하면서 미술 자체에 대해, 음, 현대미술의 본질에 대해 그다지 비평적으로 질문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최소한 저로서는 동시대의 젊은이로서 느끼고 있는 바를 가장 잘 전달하고 또 기록되는 작업을 하고 싶어요. 어쩌면 가장 지키고 싶은 건 작업을 계속할 수 있게 해주는 작업 행위 자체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 어, 제가 고등학생 때 대전 시립미술관에서 봤던 선, 설치미술 전시가 있었어요. 이제 제가 여기서 제 작업 중 가장 규모 있는 큰 설치 작업을 전시하게 되었죠. 기쁩니다.
작업 활동을 하면서 전시 기회를 얻고 보여주고 있는 방식 외에 다른 방식은 무엇이 있을지 고민해보고 있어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딘가 틀어박혀서 건식 재료로 하는 드로잉을 수백 장, 수천 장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넥스트코드 이공이공에 참여하게 된 작가 손샛별입니다. 제 작업의 제목은 발굴연도 이천구십삼 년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물건들이, 어, 이천구십삼 년에 발굴된다는 설정의 작업으로 우리가 평소에, 어, 어떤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물건들을 미래의 관점을 이용해서 그 물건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작된 작품입니다. 왼쪽에는, 사진의 왼쪽에는 유물이, 발굴된 유물이 있고, 오른쪽에는 그 물건이 발굴된 장소가, 장소를 제가 상상해서 촬영을 했는데, 그 사물과 장소의 연관성을 생각하면서 관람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훌륭한 작가분들과 전시를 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 전시를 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점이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작년 넥스트코드 이천십구 전시에 참여했던 김재현 작가입니다. 먼저 올해 넥스트코드 이천이십의 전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작년 넥스트코드가 사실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 년 하고 꽤 많은 시간이 흘렀더라고요. 어, 그때를 생각해보면, 어, 전시를 통해서 작업이 보여지는 것뿐 아니라, 어, 큐레이터 선생님들과 함께 전시를 만들고 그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기억에 남고 또 그 기억들이 제가 작업을 계속할 수 있는 큰 동력이 됨에 있어서 굉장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작가님들께도 좋은 전시로 좋은 기억으로 되길 바라겠고요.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저도 꼭 시간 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상희 작가입니다. 이번 넥스트코드 이공이공 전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도 작년에 이 전시에 참여하게 되어서 굉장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전시를 만들어 가시는 큐레이터분들하고 작가분들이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모쪼록 좋은 전시가 되길 빌고 참여하시는 모든 작가분들 이 전시를 통해서 나중에도 좋은 활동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년에 넥스트코드에 참여했던 박승만이라고 합니다. 어, 올해 넥스트코드 전시 역시나 축하드리고 어, 코로나 때문에 어, 전시 준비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 작가분들 그리고 좋은 기획자분들과 어, 또 좋은 전시 또 만들어주시라 믿고 어, 응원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넥스트코드 참여작가 박용화입니다. 이천십구 년 넥스트코드 전시는 저희 작품 활동에 있어서 한 걸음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고요. 대전시립미술관의 다양한 프로그램과 홍보로 인해서 작품을 대중들에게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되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전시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미뤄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요. 안타까우면서도 좀 더 시간이 있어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한편으로 하게 됩니다. 넥스트코드 선정되신 작가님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좋은 전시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넥스트코드 이공일구 전시에 참여했던 이재석입니다. 우선 넥스트코드 전시 개막을 축하드리고요. 어, 이 전시는 젊은 작가들에게 전시 지원뿐만 아니라, 어, 전시 외적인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는 좋은 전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대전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 뻗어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영향력 있는 전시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작년에 좋은 작가분들과 미술관 관계자분들과 함께 전시를 진행하고 준비하면서 어, 몰랐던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었고 작업의 방향성을 찾는 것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는 이전과는 다르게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개막식을 하게 되었는데요. 작가와 관객이 전시장에서 직접 만나서 이렇게 소통하지 못한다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 아쉬움만큼 어, 다른 방향으로 더 좋은 성과가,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